황사와 함께 안개까지 끼면서 뿌연하늘이 드러나 있는 아침입니다. 전일 유입된 황사와 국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9시 현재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수준이 나쁨까지 올라있는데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오후부터는 차츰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도 차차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계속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 지역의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환경부 기준으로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WHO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호흡기 청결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오후부터 미세먼지가 차츰 해소되겠지만 WHO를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께서는 무리한 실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부터 밤 사이 중국 북부 지역에서 황사가 추가 발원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발원한 황사가 내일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겠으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호흡기 건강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목요일부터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